김준현은 개그맨이자 엠씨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났습니다. 프로필상으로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백이십일 킬로그램이랍니다. 김준현은 검도로 유명한 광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외국어대 철학과를 졸업하였습니다. 개콘에서 처음 본 듯하지만 실제 최초 방송 출연은 일곱 살 때였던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티비 유치원 혼자서도 잘해요 라고 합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검도를 수련해왔으며 전국 검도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실력이 있다네요. 초등학생 때부터 일본에 갈 정도로 상당한 엘리트 체육인이었다고 하고 지금의 모습의 엘리트 검도인은 상상이 안 가지만 에스비에스 검도왕 일 회 대회 영상에 나온 김준현은 상당히 날씬했습니다. 유세윤, 이수근, 정형돈 등 개그 콘서트에서 잘나가는 선배들의 행보대로 개콘을 떠난 김준현은 이천십오 년 본인의 전성기라 해도 될 정도로 많은 수의 프로그램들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유독 맛있는 녀석들, 삼 대 천왕 등 음식 관련 프로에 선점하게 되었고 운의 흐름에 맞물려 먹방, 쿡방이 대세가 되며 프로 먹방러로 활발하게 활동하였습니다. 먹방 프로그램 게스트 섭외 일 순위에 식품 관련 씨에프도 꾸준히 들어오며 그야말로 탑스타가 되었습니다. 먹방에서 항상 보이듯 유난히 땀을 많이 흘리는 편이어서 코너가 끝날 때쯤이면 땀으로 세수를 한 듯한 모습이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심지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도 땀을 흘린다 하고 시도 때도 없이 흘리는 땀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도 비춰져 좋은 점이기도 하답니다. 김준현은 악기를 잘 다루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 자주 선보였습니다. 기타 치는 모습이 특히 자주 보였으며 드럼과 하모니카도 수준급이어서 각종 음악 경연 방송에서 실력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엠엘비 중계가 중단된 적이 있습니다. 대신 한국 프로야구가 이에스피엔을 통해 미국에 생중계되면서 잠시 미국에서 유명세를 탄 적이 있습니다. 엔씨와 삼성전에서 외야 펜스에 큼지막하게 걸려있는 광고판에 나와있는 김준현을 보며 해외 사람들에게 난데없이 피자 가이가 되었다네요. 독실한 가톨릭 신자입니다. 세례명은 아우구스티노이며 사촌동생은 춘천에서 사목활동을 하고 있고 사촌동생이 사목 중인 애막골 성당에 직접 방문하여 팬사인회를 열기도 하였다네요. 여기까지 김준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